자, 오늘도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불타는 토요일에 돌아왔습니다. 자, 어제는 잭슨 홀 미팅이 있었죠. 파월 할아버지가 나와서 금리 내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떡상을 해버렸죠. 코쟁이의 비트코인과 나머지 알트코인들. 정말 웃긴 게 9월 달에 금리 내려가는 거 전부 다 알고 있었죠. 누구나 다 알고 있었죠. 그런데 할아버지가 슬쩍 언급하는 순간 미국 나스닥도 다 올랐고 코쟁이의 비트코인도 다 올랐고 알트코인도 올랐고 우리 파이코인도 조금 올랐고요. 찔끔. 그거 보면서 아, 저렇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 가지고도 얼굴이 비춰지고 마이크에다가 말을 하는 순간 올라가는구나. 그렇지. 우리 니콜라스 박사님이 캐나다에서 등장했을 때 꼭 그랬죠. 나와서 이야기하고 얼굴 나오고 떡상했었죠. 우리 파이코인. 무대에서 사라지고 나서는 이제 어떻게 됐나요? 그대로 뭐 하락이 이어졌죠. 아, 역시 그 대표 얼굴이 나와야 뭔가 달라지는구나. 바로 느꼈습니다. 우리 니콜라스 박사님 좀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좀 언론에 많이 좀 나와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좋아하는 해외 매체죠. 코인 센트럴에 올라온 우리 파이코인 소식 함께 나눠보도록 하죠. 자, 화면에 보시면은 지금 접속을 했습니다. 제목, OKX 파이 네트워크의 유동성을 높이기 위해 파이 USDC pair 출시. 기존에는 이제 파이코인이 테더 페어에서만 이렇게 되다가, 그리고 USDC가 추가되고, 그리고 어제 소개드렸는데 터키의 화폐죠. 리라로 또 파이코인이 거래가 됩니다. 그러니까 USDC랑 리라 두 개가 올라왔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OKX는 거래량이 83% 감소함에 따라 파이 네트워크의 유동성을 높이기 위해 파이 USDC pair를 출시하여 트레이더와 투자자에게 안정적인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요약, OKX는 파이 USDC pair를 도입하여 시장 어려움 속에서도 파이 네트워크의 유동성을 높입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거래량은 2025년 3월부터 7월까지 83% 감소했습니다. 파이의 외환 보유고가 증가하여 매도 압력이 증가하고 있음을 알립니다. 파이 해커톤은 DApp 개발을 장려하기 위해 출범했지만 커뮤니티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유동성을 높이기 위해 OKX는 트레이더에게 안정적인 진입 및 퇴출 지점을 제공하는 새로운 파이 USDC trading pair를 도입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거래량 감소와 외환 보유고 증가로 인한 네트워크의 어려움 속에서 커뮤니티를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 발표는 유동성 옵션을 늘리고 시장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노력해온 파이 네트워크의 중요한 진전을 의미합니다. 파이 USDC 쌍의 도입으로 파이 트레이더는 가장 널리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 중 하나인 USDC를 사용하여 신뢰할 수 있고 안정적으로 거래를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OKX는 파이와 USDC를 결합하여 보다 신뢰할 수 있는 시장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투자자들이 최근 파이의 가격 및 거래 활동의 변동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파이 네트워크 거래량 급감과 외환 보유고 증가에 직면하다. 새로운 trading pair의 출시에도 불구하고 파이 네트워크는 시장 성과에 대한 도전에 계속 직면해 있습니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파이의 거래량은 급격히 감소하여 2025년 3월 180억 달러에서 2025년 7월 24억 달러로 83% 급감했습니다. 시장 활동의 급격한 감소로 인해 파이 가격의 향후 안정성과 시장 관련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파이스캔의 데이터에 따르면 3월 이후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한 외화 보유액이 우려스러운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파이의 총 보유량은 4억 개 이상에 달하며 이는 트레이더들의 매도 압력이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많은 투자자들이 더 많은 토큰을 축적하기보다는 보유 자산을 처분하기로 선택하면서 파이가 새로운 매수 관심이 부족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시장 전략에서 OKX의 역할. OKX는 오픈 네트워크가 가동된 직후 파이를 처음 상장한 이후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등 파이 네트워크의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거래소는 파이의 일일 거래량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러한 새로운 움직임은 파이의 생태계 참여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OKX는 파이 USDC 쌍을 추가함으로써 파이의 유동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시장이 안정화될 때 잠재적인 성장을 위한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OKX의 대변인은 이번 조치로 파이 네트워크는 USDC와 안정적으로 페어링되어 트레이더가 시장에 진입하고 퇴출할 수 있는 보다 안정적인 방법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거래소가 안정적인 거래 옵션을 제공하기로 결정한 것은 파이의 변동성과 유동성 문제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실제 사용 사례 육성을 위한 파이 해커톤 출시. 파이 네트워크의 유용성을 높이기 위해 파이코어팀은 개발자들이 실제 사용 사례에 파이코인을 통합하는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하도록 장려하기 위한 대회인 파이 해커톤을 시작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파이의 채택률과 기능성을 높이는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참가자에게 최대 16만 파이, 약 6만 800달러의 상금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파이 해커톤은 커뮤니티로부터 엇갈린 반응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선구자들은 중요한 채택으로 이어지지 않은 이전 이니셔티브를 지적하며 회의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네트워크 개발에 실질적인 진전이 없기 때문에 일부 커뮤니티 구성원들은 해커톤이 의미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칼럼의 글쓴이는 켈빈 문의 아저씨. 저번에 그 아줌마보다 훨씬 낫죠. 저번에 그 아줌마는 무슨 수석 편집장인데 막 광고를 막 엄청나게 낀가놔서 글을 읽지도 못할 만큼 파이 내용 조금 낀가놓고 나머지 다 광고하고 막 이랬는데, 켈빈 문의 아저씨는 아주 깔끔하게 파이코인에 대해서 잘 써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래 페어가 늘었다는 사실, OKX에서 테더로만 구매할 수 있던 파이코인을 이제는 USDC 그리고 터키의 화폐 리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페어가 늘어나는 거는 당연히 좋은 거죠. 유동성이 늘어나고 또 사용자들이 본인이 많이 가지고 있는 뭐 스테이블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는 당연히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올라온 이제 해커톤 소식인데, 요번에는 또 1등 상금이 4천만 원입니다. 4천만 원을 이제 받고 싶은 개발자들이 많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저번에 이미 뭐 그 신청한 인원이 엄청나다고 나왔었죠. 멋진 앱이 또 개발되어서 우리 파이 앱 속으로 쏙 들어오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또 밑에 읽어보니까 해커톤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커뮤니티의 사람들도 있네요. 과거 해커톤 진행을 했을 때 그렇게 좀 좋은 게 별로 없었다, 그런 기억을 이제 떠올리면서 아, 이번에도 뭐 마찬가지일 것이다, 이렇게 좀 부정적인 입장을 내세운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상금까지 걸고 진행하는 거니까 뭐 응원해 주면서 같이 지켜봐야겠죠. 자, 오늘 파이코인 칼럼은 여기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킴시황의 파이월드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주 수요일 밤 그리고 토요일 밤에 진행을 합니다. 오늘 불타는 토요일 또 스케줄 다 보시고 시간 되시면 밤에 또 오셔갖고 파이코인 이야기 함께 나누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멤버십을 눌러주신 닉네임 이원우님 멤버십을 눌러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파이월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나 캄포즈 커피 한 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